대박님들 안녕하세요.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저는 현재 대박난 박약사 주식회사 법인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대박클럽에 가입한 회원분들께는 여러가지 많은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리딩을 계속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영상 채널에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일주일에 한 종목 급등할 수 있는 강한 종목으로 이미 검증된 이 종목 뜬다의 시리즈를 계속해서 시청하실 수 있도록 이어나가겠습니다. 멤버십에 많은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계속해서 대박난 박약사 채널은 전과 동일한 교육 영상 등등을 무료로 계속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 뜬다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박클럽에 가입한 회원분들께는 당연히 이 종목 뜬다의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이 리딩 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대박클럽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그동안 여지껏 이 종목 뜬다가 우리 대왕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었던 종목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때로는 하락한 종목들도 있었습니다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안겨주었던 이 종목 뜬다의 종목 속에는 더 신중을 기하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로만 엄선해서 말씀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하루에 육백 원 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일주일에 한 종목 대박 수익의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지난주 이 기에 이어 삼 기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브이아이피 대박클럽 체험 무료 카톡방 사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 기는 휴일을 포함하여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까 봐서 브이아이피 대박클럽 내에서 진행되는 단기 추천주들을 똑같이 받아보셨고, 일기가 진행될 때 시장이 무척 안 좋았음에도 실제 매매도 해 보셨 분들께서는 수익도 많이 나셔서 상당히 만족도가 높으셨습니다. 삼 기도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직 체험을 안 해보신 분들은 삼 기 체험의 기회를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매우 간단하고요. 아래 번호로 닉네임과 체험 서비스라는 단어를 기재해서 주셔서 문자로 주시면 체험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수익 행렬 기대 많이 해주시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그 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우리 대왕님들에게 오늘 영상에서 종목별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 전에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임플란트로 그 치료 중인 관계로 발음이 명확하지 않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관련해서 미국 바이든 대통령께서 제삼 차 대전으로의 확전은 원치 않는다는 분명한 어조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증시가 안도의 한숨을 이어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과거와 같은 폭등장은 아니지만 횡보 내지는 점진적 상승으로 예상되므로 우리 대방인들은 여기에 주식 종목 선정을 함에 있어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테마주에 집중을 하고 거래가 실리는 종목이나 코스닥이 약간의 유리한 종목 선정 방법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또한 한 말씀 더 붙이자면 새로운 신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원전 테마와 건설주 테마에 당분간 집중적으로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오늘 종목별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이 종목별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많은 것을 얻어 가시고 본인 걸로 소화를 해서 최소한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관심 종목에다 넣고 종목을 선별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도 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역배열로 시장 상황은 좋지 않지만 수익 내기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수익 내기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역배열로 떨어져서 주식이 도대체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데 지금 종, 지금 장이 굉장히 수익 내기가 좋습니다. 아주 수익 내기가 좋은 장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점을 아시고 제 종목별 차트와 설명하는 것을 잘 들으시고 이런 종목 내에서 투자를 하고 오늘 또, 어, 두 종목만을 선정을 해서 제가 아, 오늘 그 우리 멤버십 회원들에게 주말에 꼭 두 종목을 선정을 해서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다음 주에 폭등할 두 종목도 우리 멤버십 회원들에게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좋은 종목을 선정했으니까 정말로 제가 마음에 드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어, 한 종목이나 두 종목으로 압축해 달라는 우리 대방들의 성원이 많으시기 때문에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그 점을 고려해서 한 종목, 두 종목으로 압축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일단 차트를 보면서 제가 한번 쓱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첫째, 일진파워입니다. 지금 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원전주와 건설주를 주, 주도 테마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전주와 건설주입니다. 그 원설, 원전주와 건설주를 여러분들이 이 가지고 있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원전주 중에서는 일진파워, 한신기계, 보성파워텍, 두산중공업 이 네 종목이 이 네 종목이 주도주입니다. 주도주. 일진파워, 한신기계, 보성파워텍, 두산중공업 이 네 종목이 올라가야 건설 원전주가 올라가고 이 네 종목이 떨어지면 원전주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산중공업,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일진파워 이렇게 네 종목만을 놓고 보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원전주에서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한신기계는 삼십, 에, 어, 이 종목 뜬다 삼십칠 편, 에, 삼십칠 편에서 제가 아, 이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해서 꼭 편입을 시켜라 이런 얘기를 했죠. 여기서 집중적으로 어, 편입을 시켜는 대량 매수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일억을, 일억을 말하자면 여기서 편입을 시켜놨다면은 오천만 원 이상은 벌 수, 벌을 수 있을 거예요. 최소한 오천만 원 이상은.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함에 있어 이 원전주를 올해 상반기에는 원전주가 한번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이때 선도 꼬아지고 굉장히 했을 때 이 원전주 한신기계를 집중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올라가지고 이거 만원까지는 가니까 내비둬버리 사람들은 내비둬버리고 오르락내락 하면서 어 고점 팔고 저점 매수 할 사람들은 여기서 하고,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마 몇 더블 갈, 갈 수 있다. 이 한신기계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해놓고 그냥 기다려라. 이렇게 이해가신 분들은 지금 일억으로 오천만 원 이상은 다 벌 수 있었을 거예요. 앞으로 최소한도 일억이 이억 되는 더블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원전주를 할 때 일진파워, 한신기계, 보성파워텍, 두산중공업만 하는데요. 여기서 두산중공업 어, 같은 것도 유심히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조정을 받, 받아놓고 많이 받았죠. 그리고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어, 여러분들 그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조정을 받을 줄 알았어요. 조정을 이렇게 조정을 받고 갈 줄 알았는데 이 주식이라는 것은 세게 갈 주식들은 조정을 안 받고 바로 갑니다. 여기서 여기서 바로 그냥 떠버렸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보성파워텍도 여기서 지금 다시 조정을 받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서 매수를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만원까지는 아마 그냥 갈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만원까지 가서 뭐 다시 오, 육천으로 조정을 받아서 어떻게 갈망정 일단 한번 지금 굉장히 불이 붙었거든요. 이 원전주로. 그래서 보성파워텍, 두산중공업, 한신기계, 일진파워를 정말로 잘 보자. 다음 주에도 음 그렇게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정도로 얘기했으니까 원전주에 대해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이고요. 클래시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클래시스. 클래시스는 이 피부 그 기술 의료 미용 그 기구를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앞으로 이 클래시스가 이제 마스크도 벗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 일단 올라와 가지고 여기에서 조정받고는 의외로 솟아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클래시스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됩니다. 지금 매매 동향을 보면은, 에, 매매 동향을 보면은 이 클래시스가 굉장히 기관이 삽니다. 우리 국내 기관이 외국인도 많이 선호하고요. 우리 이 그 외국인과 기관들이 선호하는 종목이고, 그래서 잘 봐야 되겠고, 이 하나투어, 하나투어는 이제 그 reopening 종목으로서는 대표적인 거니까 의외로 고개를 쳐들었어요. 조정시 매수입니다. 무조건. 그 다음에 엘아이, 엘아이지 넥스원은 이 정배열된 상태로서 종목이 아주 좋죠. 이런 종목들이 장기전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 이 전쟁 그 테마에서는 그, 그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그 어떤 군수물자 굉장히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엘아이지 넥스원 이거 어, 올해는 유심히 봐야 됩니다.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 돌아서 가지고 올라서고 있어요. 그래서 고점이 십삼만 원인데 고점을 향해서 갈 것입니다. 너무나 오래 가지 마시고요. 중기적인 관점에서 엘아이지 넥스원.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에이티 세미콘이라는 거, 에이티 세미콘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한번 그 살짝 설명해 보겠는데요. 요 사이 상한가 두 번을 치고 올라가죠. 이게. 그런데 이게 지금 어 회사가 엄청나게 안 좋다고 이렇게 뭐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어 여기 보면은 이게 매집의 하나의 흔적이 보이더라고요. 이, 이 차트를 내가 유심히 봤거든요. 여기서 작년도 사월 달부터 이게 매집의 흔적이 보였어요. 이게 매집을 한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지금 재무구조는 아주 엉망진창인데, 이 회사가 재무구조는 엉망진창인데, 여기서 재무구조가 획기적으로 변화되는 사실을, 에, 이게 천억 이상의 그 어떤 자본금을 갖다가 이입해 가지고 회사가 완전히 이제 탈바꿈식으로 해가 변해서 상한가 두 번 치고 빠방 올라가요. 점상으로. 이렇게 그 주식수도 많은데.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한번 잡으면 대박이에요. 그래서 이 주식을 못 잡은 것이 물론 것이지만, 요걸 한번 그 잘 보고 매매 기술자들은 한번 해볼 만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에이티세미콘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옛날에는 그 재무구조가 팡팡하고 이게 반도체 종목인데요. 엉망진창이라고 그래가지고서 여기서 천억이, 천억 가까이가 지금 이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주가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어, 이게 만원짜리가 천원 되었으니까 십 불이 토막이 났어요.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그 쩐주를 모집합니다. 그래야 이 사람 또 이 주식을 살라고 달라들죠. 그래놓고는 이걸 올리려고 그러는데 아마 이게 급등주 패턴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게 점상으로 올라가고. 그래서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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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여러분들 한번 여유, 여유 있으시고 주식 매매를 어느 정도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요런 걸 잘 봐야 돼요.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이 급증합니다. 에이티세미콘. 그 다음에 이제 삼부토건. 삼부토건은 한 일억 팔천만 원, 이억 주 이상이 거래된 건데요. 이 이명박 정부 때 이, 이 이화공영이라는 종목이 엄청나게 뛰었는데, 이번에 장제원 씨가 비서실장으로 왔죠. 그 윤석열이 비서실장이 지금 장제원이가 되었는데, 이, 이 윤석열이는 전부 이 친이계하고 지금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명박 대통령이 내가 보면은 그 사면은 멀지 않았다고 보거든요. 이 분명히 사면해 줄 겁니다. 그 사람들이 아마 정권 잡으면. 그래서 지금 건설주하고 어 원전 테마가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이 원전 테마하고 건설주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종목이 삼부토건입니다. 까뮤 이엔씨, 그 다음에 대우건설, 어, 이화공영, 우원개발, 이화공영, 우원개발, 까뮤 이엔씨, 삼부토건, 대우건설, 요렇게만 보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건설주 제가 얘기합니다. 삼부토건, 까뮤 이엔씨, 대우건설, 그 다음에 이화공영, 우원개발, 이, 이 종목 여기에 하나 추가를 한다면은 어, 신원종합개발이요. 신원종합개발 정도만 그 추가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더라도 어, 됩니다. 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설주에서는 무거운 현대건설이나 지에스건설 말고 신원종합개발, 신원종합개발, 그 다음에 우원건설, 이화공영, 삼부토건, 까뮤 이엔씨, 대우건설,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놓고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어, 올 상반기에는 여기서 대박이 터집니다. 옛날에 이화공영이 열 배 이상 올라갔어요. 이명박 대통령 되고 나서. 그래서 이화공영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한해운은 지금 수급주로서는 최고입니다. 해운주에서, 해운주에서는 대한해운이 최고입니다. 수급주로서는. 에, 수급주로서는 대한해운이 이렇게 지금 많은 그 기관과 외국인들이 선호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주를 사실 분들은 이 대한해운을, 대한해운을 매, 매수하세요. 수급주를 사실 분들은 대한해운. 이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내에서만 매매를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내고 앞으로 대박을 터뜨리는 종목이 여기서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고, 어, 우원개발, 이화공영, 한, 에, 대한해운, 대우건설, 까뮤 이엔씨, 삼부토건, 에이티세미콘, 엘아이지 넥스원, 하나투어, 클래시스, 그 다음에 원전주로서는 두산중공업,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일진파워 이런 정도로 말씀드렸고요. 또 하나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 씨비디씨 종목으로서는 이제 한네트인데요. 한네트도 만원 부근 언저리 오면은 무조건 사가지고 한번 중장기 투자해도 좋습니다. 이 한네트도 굉장히 이제 앞으로 지금 이 선이 꼬아지고 있어가지고 이미 이제 우회로 틀어서 정배열이 잘 됩니다. 이제 이게. 예, 그렇게 아시고 여기에 집중을 해가지고 투자를 해라. 괜한 뭐 무슨 뭐 삼성전자니 하이닉스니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제가 오늘 분명히 얘기했죠. 여기서 답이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차트 보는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줌 인터넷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역배열된 상태에서 쭉 떨어진 종목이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어떤 식으로 올라가냐면, 이렇게 앞에서 거래가 한 번 터진 종목은 안 돼요. 한 번 터진 종목은 안 되고, 두 번 정도 이상 터진 종목이 조정받았을 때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하염없이 하락하다가 올라가려고 이십일선을 뚫고 한 번 대량 거래가 터진 종목 말고 두 번 대량 거래가 터진 종목을 유심히 보세요. 두 번, 이렇게 두 번. 여기서 보면은 칠백만 주, 이날 구백만 주 해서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런 거 보면은 보통 뭐, 어, 거래량이 뭐, 뭐 오만 주, 삼만 주밖에 안 되는 것이 삼만 주, 칠백만 주, 구백만 주가 터져버렸으니까 여기서 눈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조정받았을 때 이때 매수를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죠. 자, 이건 이제 앞으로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줌 인터넷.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만 거래가 이렇게 터져버렸으면 그런 종목은 별로지만은 두 번 정도 거래가 터졌을 때는 굉장히 주의를 하라. 제가 이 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대신정보통신. 이것도 두 번 이상 터졌죠. 여기서 두 번 이상 터졌어요. 이런 종목을 우리가 유심히 보자. 어, 그 다음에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왜 말씀드렸냐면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많았어요. 올라가면서 거래량도 많이 실렸고, 그래서 이런 종목은 관심 있게 관심 종목에다 놓고 봐라, 봐주시라. 아, 요런 종목, 어, 한번 오늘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 코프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하지 마라 이 말이야. 어디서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쭉 터져 줬어야 되는 거예요. 이, 여기서. 그리고 이 정도의 한 앞으로 한 보름이나 열흘 정도 가서 저점 있을 때 공략을 하라는 얘기. 그래서 코프라 이런 것은 안 된다 이 말이죠. 이 떨것 같지만은 지금은 음, 매수해놓고 기다려봤자 수익이 안 나요. 그래서 하지 마라. 일양약품 마찬가지입니다. 음, 여기서 거래량이 대량 거래가 한번 터져줬어야 이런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매수하는 거예요. 물론 일 년, 이 년 기다리면 올라가겠지만 우리 일반 투자가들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지 말고 코프라, 일양약품, 덱스터 어, 이런 것은 매수를 하지 마라. 이제 이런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매수할 때가 있어요. 대량 거래가 터지고 어, 줌 인터넷 보세요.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졌죠? 자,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진 다음에 주시를 하라. 대신정보통신 대량 거래가 터진 다음에 종목을 주시하라. 이런 거예요. 말하자면 대량 거래가 터지지 않은 이 코프라 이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일양약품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덱스터 지금은 이런 종목을 할 때가 아니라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자 비엠티 비엠티는 여러분들 지금 거래가 밑에서 터져가지고 올라왔어요. 요거 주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이콘텐트리 제이콘텐트리는 정배열된 상태의 초기 정배열입니다. 이게 지금 초기 초기 정배열된 상태로서 이 우리 국내 기관이 꾸준하게 매수하는 종목, 요것이 바로 제이콘텐트리입니다. 제이콘텐트리. 그래서 제이콘텐트리도 꼭 유심히 봐야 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알았죠? 제이콘텐트리, 비엠티 이것 좀 봐야 되고요. 덱스터 아니고 일양약품 아니고 코프라 아니고 어, 이런 종목은 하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일진석재는 밑에서 떨어질 때 한번 거래량 실력 우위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 다음 주에 한번 이것도 관심을 놓고 보세요. 그 다음에 대신정보통신이나 줌인터넷 이런 것은 앞에서 거래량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서 조정받았을 때 이십일선 위에서 요거 매수한 사람들은 요거 제 말씀 듣고 기법을 강의해서 들으신 사람들은 요거 한 짧은 시간 안에 그냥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런 게. 그 다음에 우원개발, 이화공영, 한네트, 대한해운, 대우건설, 까뮤 이엔씨. 자, 요런 종목, 삼부토건, 에이티세미콘, 엘아이지엑스원, 하나토. 자, 지금 제가 오늘 언급한 종목들 이런 종목 내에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더라도 어, 아마 대박이 이 올해는 터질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지금 덱스타나 일양약품, 어, 코프라, 어, 이런 종목은 매수를 하지 마세요. 매수를 하지 마시고, 어, 매수를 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거래가 터진 종목, 이런 종목을 조심히 봐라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하나의 공부 줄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보고 건설주나 원전 테마를 여, 열심히 보면서 우리가 한번 이 종목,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올해는 답이 나와도 올해 말씀드린 여기서 지금, 음, 보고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이 엄청납니다. 지금 요새. 예, 그래서 제 멤버십을 가입을 해서, 어, 좀 많이 들으신 분들은 전체적인 시황이라든가 이 종목 보는 눈이 많이 달라지고, 아, 수익도 나름대로 날 수 있는 분들이, 예, 요령 있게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납니다. 예, 대표적으로 한신기계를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대표적으로 뭐 한, 이거 조금 있으면 한 백 퍼센트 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에, 여러분들도 잘 그, 들어, 어, 오늘 들으시고, 그러면 이제 우리 그 다음 주에도, 어, 대방들 성공차시를 빌면서 이종목 뜬다 영상도 업로드가 됐으니까 많은 시청 바라고요. 오늘 이종목 뜬다는 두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고 오늘 이 영상을 들으면서 차트와 함께 설명한 영상을 들으시면서 아, 내가 앞으로 주식사를 이러한 관점에서 해야 되겠다 하는 오늘, 어, 그 어떤 관점을 많이 그 좀 마음속에 간직할 것입니다. 모든 종목을 다 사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러한 관점에서 올 상반기 내에 여기서 대박이 쳐도 쳐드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시고 관, 관심 있는 매매를 해주시라. 내가 종목별마다 잘 말씀드렸죠. 아, 이상으로 말씀드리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